쉽고 빠르게 정보를 받아보는 방법, 영상 제목 아래에 더보기 누르시고 해당 링크를 누르신 뒤 문자 주시면 특별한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에스앤에스텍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김선생입니다. 자, 에스앤에스텍 최근 들어 강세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강세 이유와 향후 주가 전망에 대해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으로 판단합니다. 자, 오늘 에스앤에스텍에 대해 자세히 말씀을 드릴 예정인데 관련 내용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라고, 저희 제이엘투자그룹에서는 실시간으로 매매 신호를 편리하고 빠르게 대응하실 수 있도록 증권 메신저인 제이톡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많은 관심 가져주시길 바랍니다. 자, 에스앤에스텍이 최근 들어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음, 뭐 최근 들어 상승세를 보여주는 이유는 뭐 아무래도 코스닥이 이제 올라오기 시작을 했고, 그리고 그 올라오는 과정에서 이제 시가총액이 큰 대표 종목들 위주로 이제 올라가는 그런 모습이 나타나는데, 어, 바이오에서의 대표 종목, 뭐 이차전지의 대표 종목, 이런 종목들이 이제 계속해서 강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마찬가지로 반도체에도, 어, 반도체 대표 종목들이 강세를 보여줄 수 있는 그런 환경인데, 어, 때마침 뭐 에스케이하이닉스나 삼성전자도 강세를 보여줌에 따라 또 코스닥도 분위기가 괜찮아졌기 때문에 이 에스앤에스텍이 이 부각을 받으면서 올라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보시다시피 시가총액이 일조 오천억 원이 넘어가고요. 코스닥 백오십 안에 이제 들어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최근에 이 코스닥의 수익, 수급이 유입이 되게 된다라면은 어느 정도 그 수급을 받아서, 어, 상승을 보여줄 수 있는 자, 그런 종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보시다시피 올해 실적이 크게 개선 중에 있습니다. 삼 분기까지 영업이익이 삼백칠십일억 원이 나와서 사십오 퍼센트, 어, 개선되는 이제 그런 모습을 이제 보여주고 있는데요. 어, 일단은 뭐 실적이 좋으면은 계속해서 갈 수밖에 없겠죠. 자, 그리고, 어, 사 분기 실적도 발표를 했는데, 에, 지난해 영업이익이 오백사억 원으로 이제 발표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사 분기 영업이익이, 어, 지금, 음, 백이십구억 원이 좀 넘어가겠네요. 예, 음, 한 백삼십억 원이 좀 넘어갈 것 같네요. 그래서, 어, 백삼십억 원의 이제 영업이익이면은, 어, 상당히 잘 나온 거죠. 예, 왜냐면은 음, 과거를 대비했을 때, 예, 가장 높은 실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사상 최대 실적을 냈어요. 음, 영업이익이 오백억이 넘어갑니다. 그래서, 어, 이런 실적 모멘텀으로, 어, 상승세를 계속해서 이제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고, 이 종목이 지금 신고가이기 때문에 상승 탄력이 계속해서 유지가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예, 지금 코스닥이 됐든 반도체주가 같든 추가적으로 움직임을 보여준다라면은 에스앤에스텍이 더 올라갈 여력이 있는 이제 그런 상황이고요. 어, 최근에 이제 차트 모습이 조금 지저분한데 이제 여기가 약간 이제 단기 박스권이라고 이제 보시면 되거든요. 예, 그래서 요거를 돌파를 하는 모습이, 어, 오늘 나왔잖아요. 음. 오늘 나왔기 때문에, 어, 지금으로서는 이제 추가적인 강세 가능성이 이제 높습니다. 음, 여기를 돌파를 했기 때문에 그래서, 어, 일단은 조금 더, 어, 보유를 해서, 어, 수익을 극대화하는 그런 전략이 좀 필요하다. 예, 그리고, 어, 이번 주에 이제 삼성전자 하이닉스의 실적 발표가 있는데 여기에 따라 또 움직임이 있을 수가 있어요. 뭐, 어, 빠질 수도 있고 올라갈 수도 있는 거지만 지금 시장이 너무 긍정적이기 때문에 긍정적인 관점에서 바라본다라면은, 음, 한 번 더 튀어나갈 가능성이 있는 이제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한번 기대를 해보자. 아, 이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어, 마지막으로 이 에스앤에스텍이 그 삼성전자에서 어, 최근에 이 투자를 한 얘기가 있거든요. 근데 거기와 관련해서, 어, 이유브이 관련해서 이제 직접적인 이제 수혜주가 되기 때문에 이제 거기에 대한, 어, 기대감, 효과도 올해 나타날 수가 있어서, 어, 다른 뭐 반도체 장비주랑 비교를 했을 때 뭐 괜찮은 모습을 계속해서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해봅니다. 자, 에스앤에스텍 주주분들은 이 점 잘 참고해서 매매에 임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제 대박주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매주 대박 리포트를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저희 홈페이지에 보시면 투자정보 기업 리포트란이 있습니다. 여기에 대박이 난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제룡전기라는 종목은 이월 십삼일에 공개해 드렸는데요. 이 종목은 무려 이백칠십사 퍼센트 상승이 나왔습니다. 디아이티라는 종목은 이월 이십일 공개해 드렸고 육십사 퍼센트 상승 흐름이 나왔습니다. 가장 최근에는 두산이라는 종목을 사월 오일경에 공개해 드렸는데 최근 칠십 퍼센트가량 상승하였습니다. 정말 대박주는 알테오젠, 엔캠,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인데요. 작년 공개 후 아직까지 모멘텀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알테오젠은 공개 이후 사백 퍼센트 이상 상승하였고 엔캠은 삼백칠십 퍼센트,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은 무려 오백칠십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 지금 다 지나간 종목들을 가지고 와서 이야기하는 거 아니냐 생각하실 수 있는데 홈페이지에 이미 내용이 남겨져 있습니다. 정확히 날짜가 나와 있고 투자 포인트에 대한 내용이 잘 정리되어 있습니다.
이 외에도 백 퍼센트 내외의 상승을 보여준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 대박 리포트를 참고하셨어도 정말 성공적인 투자를 진행하셨을 것으로 생각을 하는데요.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신 시청자분들 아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최근에도 강하게 상승하는 종목들이 나오고 있고 앞으로도 이러한 역대급 종목들은 계속해서 나올 것입니다. 각설하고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 알테오젠, 엠캔과 같은 역대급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대박주 리포트를 다시 공개해 드릴 건데요. 이번에는 홈페이지가 아닌 위에 보이시는 연락처로 칠이라고 먼저 연락 주시는 선착순 삼백 분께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이번 종목은 차트와 거래량을 보니 오 년 이상 매집한 흔적이 보이고 매집 금액도 수천억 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종목이 잘 갈 수밖에 없는 최신 트렌드에 맞는 강력한 모멘텀도 갖추고 있어 이 종목도 엔켐, 알테오젠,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처럼 대박이 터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모두에게 공개를 하고 싶지만 재료가 많이 노출이 되면 차트가 망가집니다. 흔히들 종목에 때가 탄다고 하는데요. 자, 그렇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선착순 삼백 분으로 진행을 하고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한 분도 빠짐없이 참여하시길 바라고요. 무엇보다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선착순 삼백 명에 들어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주식 역시도 언제 어디서 사느냐에 따라 대박주가 판가름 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늦지 않게 빠르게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정리합니다. 칠이라고 써서 위 연락처로 문자 주시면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고 무료로 제공해 드리는데 정말 간절하시는 분들, 최근 손실이 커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는 분들 문자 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두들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